안녕하세요. 로또 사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당첨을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045회 예측 결과 시계열 분석에서 4등 2개, 5등 8개, 사주 분석에서 보너스 번호 포함 3출수가 적중하였습니다. 시계열 분석에 의한 예측입니다. 추첨 1순으로 당첨번호 6자리를 로또 변환번호로 치환해서 로또 데이터를 시계열 데이터로 변경합니다. LSTM 모델로 예측 번호를 추출합니다. 시계열 분석으로 예측한 행운의 번호 110개입니다. 사주 추명학에 의한 예측입니다. 추첨일은 갑진일로 2, 4, 7, 9 끝수가 운이 있는 번호로 갑진일에 나왔던 과거 데이터를 분석, 두 개의 데이터를 비교해서 예측한 행운의 번호는 4, 6, 7, 9, 12, 17, 19, 22, 24, 26, 31, 32, 37, 40, 42번입니다. 확률에 의한 예측입니다. 1045회 당첨 번호는 6, 14, 15, 19, 21, 41번, 보너스 번호는 37번이 출연하였습니다. 홀과 짝은 4대2의 비율로 출연하였습니다. 2연속 번호는 1개의 조합이 출연하였습니다. 3연속 번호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두 개의 끝수가 같은 번호는 1개의 조합이 출연하였습니다. 3개의 끝수가 같은 번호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소수는 19, 41번, 3배수는 6, 15, 21번, 이웃수는 19, 21번이 출연하였습니다. 최근 20주간의 소수, 3배수, 이웃수의 출연 현황입니다. 최근 20주간 전출수의 출연 현황입니다. 소수, 3배수, 전출수, 이웃수의 출연 현황과 출연한 순서를 고려하지 않은 장기 미출연 기간과 출연 순서별 로또 번호의 미출연 기간을 고려해서 예측한 금주 행운의 번호는 5, 7, 8, 13, 15, 18, 20, 21, 22, 25, 30, 35, 38, 40, 42번입니다. 영상에서 제시한 자료 및 수치는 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것으로 참고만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